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이 새벽에 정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까 합니다. 오늘부터 계시록 사 장에 들어가게 되는데, 계시록 사 장부터 본격적인 이 계시록의 면모가 시작되게 됩니다. 그 앞으로 보게 될 새 환상의 배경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상에서 전개될 일들, 어, 종말에 관한 모든 일들을 총지휘하는 이 사 장, 오 장이 핵심부이자 그 근원지인 하나님의 보좌의 광경을 묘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어, 이 당시 교회의 상황은 이랬습니다. 세상 제국의 핍박과 회유라는 두 가지 방법으로 교회를 흔들었습니다. 네로와 도미티안 황제는 수많은 그리스도인을 잡아서 죽였습니다. 그럴수록 기독교가 더 강하게 살아나자 이제는 회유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한 번만 예수님을 믿고 황제를 숭, 어, 예수를 부인하고 황제를 숭배하면 목숨을 살려주겠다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해주겠다고 했습니다. 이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타협했고 신실한 교회인들이 숫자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핍박받는 교회를 위로하시면서 교회에게 거룩과 순결을 계속해서 요구하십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런 핍박 가운데서도 교회에 나와줘서 고맙다 이렇게 말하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환경이 힘들어도 환경 탓하면서 믿음을 타협해서는 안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삼 장까지 일곱 교회로 가는 서신을 요한계시록 삼 장까지 말씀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본격적으로 육 장부터 세상을 향한 심판이 시작됩니다. 그 사이에 오늘 우리가 보았던 사 장과 오 장은 하늘나라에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이 마지막 시대에 무서운 심판을 육 장에서부터 보여주시기 전에 왜 오늘 우리에게 하늘나라 예배를 먼저 보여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 신학자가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늘의 영광을 본 자라야만 땅의 비극을 이겨낼 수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복잡하고 무서운 심판과 현실을 이겨낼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에서부터 나옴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까? 바로 예배 드리는 것에서부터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현실에서 받았던 그 아픔을 회복하고 치유받기도 하지만 동시에 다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다시 살아가게 될 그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예배를 통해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현실에서의 어려움과 힘듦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말씀을 자세히 보면서 하늘의 예배를 자세히 한번 보기 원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르심의 목적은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보이시는 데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하늘의 문으로, 즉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실 때는 반드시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한에게 앞으로 전개될 역사의 흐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전에 세상을, 세상에 임할 심판의 징조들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일들도 반드시 일어날 일들임을 오늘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자 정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게 보여주겠다, 이렇게 하시는 순간 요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어의 의미를 제대로 살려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내가 성령 안에 있음을 발견하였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요한이 기도와 예배 가운데 성령 충만할 때 받은 계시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좀 부럽지 않습니까? 우리는 종종 우리 안에 성령이 임재하시는지조차도 모르고 잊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요한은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넘침으로 인해서 자기의 전인격적인 전인격이 그분 안에 잠겨 있었다고 오늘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오늘 사도 요한에게 주셨던 성령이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 안에 계실 뿐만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맛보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부름을 따라 환상 중에 하늘나라에서 본 첫 번째 장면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늘 보좌였습니다. 하늘 보좌는 하나님의 통치, 주권, 다스리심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를 오늘 성경은 묘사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모습이 너무 영광스러웠고 아름다우셨기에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길이 없고 너무나 형용한 모습이었기에 요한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의 선택, 인간적 표현으로 보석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무엇과 같다고 얘기하냐면 벽옥과 같고 홍보석과 같고 녹보석과 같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벽옥은 하나님의 완전한 거룩함을 상징합니다. 홍보석 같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를 상징합니다. 보좌에 둘린 무지개는 녹보석 같아 같이 보였다라고 오늘 성경이 얘기하는데, 이것은 그 녹보석 같은 무지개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은혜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쉽게 말해 요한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정의로우신 하나님, 사랑과 자비와 은혜가 충만하시고 풍성하신 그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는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또한 듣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표현하냐면 그 음성이 너무 크고 당당하고 당당하여서 마치 번개와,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 같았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그 보좌로부터 번개처럼 빠르고 웅장하게 오늘 또 우리에게 선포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생하게 확인했습니다. 요한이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목격하고 체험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이렇게 구체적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님들, 우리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제대로 깊이 알아야 합니다.
참된 예배는 예배 드리는 대상의 가치를 인정하고 아는 것에서부터, 깊이 아는 것에서부터 그 예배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인정하고 알고 예배하는지를 오늘 이 시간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당시 많은 사람들이 지상의 보좌인 가이사 보좌에 의해 고통당하고 있었습니다. 황제 숭배하기를 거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 내에서는 암적인 존재로 취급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가는 곳마다, 가는 곳곳마다 핍박이 따랐습니다. 이런 고통과 핍박 속에 있는 요한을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장 바라고 가장 소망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주님께서 어서 재림하셔서 빨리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것을 가장 원했을 것입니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는 요한이 환상 중에 하늘나라에 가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처음 보았던 것이 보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그곳에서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들, 땅의 현실, 세상에 핍박받는 교회의 현실을 보며 가슴 아파하는 이 요한에게 주님은 눈을 들어 하늘의 문을 보게 하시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 때로는 영적 침체 가운데, 그 영적인 침체 가운데서 빠져나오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현실의 문제에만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에 소망이 보일 줄 믿습니다. 현실의 문제, 절망이 우리를 누를 때마다 우리는 더 간절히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평안함과 위로를 누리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이어서는 사 절부터는 보좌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는 요소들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보좌에 앉아있는 이십사 장로, 수정 같은 유리바다, 보좌 주위, 주위의 네 생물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스물네 명의 장로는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스물네 명의 장로가 스물네 개의 보좌 앞에 앉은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들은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흰 옷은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옷, 정결의 옷, 거룩한 의의 옷을 말합니다. 금 면류관은 왕권을 상징합니다. 선한 싸움을 다 싸운 믿음의 승리자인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영원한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다스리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우리 성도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임을 오늘 말해줍니다. 흰 옷은 죄악으로 붉게 물들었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온전히 씻고 변화된 것을 보여줍니다. 즉, 참 성도들이 입고 있는 흰 옷은 이제 그들이 더 이상 죄의 권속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로 온전히 깨끗하게 변화된 자들임을 뜻합니다. 이는 곧 그들이 예수의 공로를, 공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고 죄로부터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 거룩하고 성스러운 자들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리에 앉게 될 사람은 하나님의 어린 양의 보혈로 씻어 거룩하게 된 자들이고 이 거룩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또 금면류관을 쓴 자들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 면류관은 왕들이 쓰는 그런 왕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경주에서 승리, 승리를 거둔 자들이 받는 월계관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공로에 힘입어 인생의 경주에서 온전한 승리를 거둔 사람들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승리는 세상에서처럼 남을 짓밟고 일어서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말씀 안에서 거하는 생활을 버리지 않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이런 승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이십사 장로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늘 보좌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의 보혈의 공로, 공로로 깨끗하게 된 여러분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최선을 다해 지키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최후 승리에서 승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옆에 앉아 그분을 찬양하는 영광을 누리는 복이 주어질 것입니다. 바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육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었다고 오늘 말합니다. 여기서 유리바다는 실제로 유리로 된 바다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 보좌 앞이 하늘이 그토록 유리처럼 깨끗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도저히 말로 할 수 없는 하나님의 깨끗하심과 거룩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순전하고 깨끗하십니다. 어떤 거짓과 죄악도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지 못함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님들, 진정한 예배자는 진정한 진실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갈 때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은밀한 죄까지도 다 버려야 합니다. 참된 회개가 없다면 우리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이 유리바다 앞을 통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의 삶에 은밀한 죄까지 회개하여 깨끗해져야 합니다. 거룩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육 절 후반절부터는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 네 생물이 있음을 말합니다. 이 네 생물의 공통적인 특징은 앞과 뒤에, 그 안과 밖에 눈이 가득하고 각기 여섯 날개를 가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네 생물이 생긴 모양은 넷 다 달랐습니다. 사자와 같았고 송아지와 같았고 얼굴이 사람 같았고 날아가는 독수리 같았다고 묘사합니다. 요한이 기록한 이 글만 보면 참 희한하게 생긴 생물이구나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네 생물의 정체가 무엇인지는 여러 설명들이 있으나 가장 자연스러운 것은 하나님 곁에서 수종 들고 있는 특별한 지위의 천사들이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안과 밖에 눈이 가득하다는 것은 그들의 탁월한 지혜와 통찰력을 말해줍니다. 그들의 눈에 숨겨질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세히 다 보지는 못하지만 이 네 생물이 하나님께 수종들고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 능력이 있, 있으며 충성스러우며 총명하며 신속하다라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 네 생물이 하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무엇보다 밤낮 쉬지 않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좌 가까이 있는 네 생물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시라. 이렇게 찬양하면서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돌리더라 라고 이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거룩을 세 번 반복함은 최상급의 찬미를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통틀어 항상 존재하시는 분임을 특별히 구 절과 십 절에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라는 이 말을 두 번이나 반복하는 것은 이 당시에 의도적으로 로마 황제도 자신을 신이라고 주장했을 때라 황제는 유한한 생명을 가져서 죽지만 주님은 영원하시다. 로마 황제가 아닌 영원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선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을 보시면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즉 보좌에 앉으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분을 경배하며 동시에 자신들이 쓰고 있던 면류관을 모두 벗어 하나님께 던지며 찬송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고대 세계에서 상대방 앞에서 무릎을 꿇는 행위나 자신이 착용하고 있는 면류관을 상대방에게 던져주는 일은 전쟁에 패한 나라의 왕이 승전국 왕 앞에서 취하는 극진한 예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최고의 영예를 바치는 행위이고 자신으로 볼 때는 최고의 겸손과 자기의 부인 행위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같은 모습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전인격으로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자여야 될 줄 믿습니다. 즉, 교만한 자아와 고집스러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오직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높임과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전인격적으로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만든 면류관을 벗지 못하고 예배하러 오진 않습니까? 물질을 너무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조차 인색함으로 드리는 모습이 있진 않습니까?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 자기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 돌리겠다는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일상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하늘의 예배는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그 포커스가 하나님께 맞춰져 있습니다. 모든 천사들과 장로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위대하심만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그들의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가 드려야 할 진짜 예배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유튜브와 티비만 틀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설교의 홍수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운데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매주 드리는 이 예배의 매너리즘에 빠져서 혹여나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또는 너무 사람 중심, 사람이 초점이 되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우리의 찬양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찬양 드리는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찬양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하기보다는 내 목소리를 듣는 사람들을 혹여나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는 하나님께 몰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맞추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들으려고 애쓰고 나의 것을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높임받는 예배를 드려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예배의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 힘쓰는 예배, 진정한 회개와 높임을 드리는 예배, 하나님이 진짜 세상의 왕이시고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예배, 혹여나 우리의 삶에 어려움과 힘듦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승리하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인정하는 그런 귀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